그래도 코그니사이즈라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 또 운동도 개발하고 하고 있거든요. 뇌랑 운동이랑 같이 합쳐져서 같이 사용한다는 의미로 코그니사이즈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오른손 주먹을 쥐시고, 그렇죠. 앞에 보이고, 예, 그리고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오른손은 엄지 펴보세요. 왼손은 새끼. 벌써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예. 이거, 예. 아이고, 잘 안 펴져. 예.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하나, 둘, 셋 하면은 셋에 맞춰서 바꿔볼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왼손이 엄지가 있어야죠. 예. 얘기 안 할게요. 예, 누군지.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바꾸고. 그렇죠. 자, 눈 맞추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바꾸고. 그렇죠. 자, 다시. 하나, 둘, 셋. 바꾸고. 자, 우리 퐁당퐁당 동요, 아, 동요 아시죠? 예? <laughs> 자, 한번 화끈하게 일 점 오 배속으로 불러볼게요. 자, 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그렇죠.